음. 오늘 주무실 때 창문 열고 주무세요. 조용히 가져갈게요. 그럼 오 분마다 한 번씩 도둑이야! 이거 외치면서 자야겠다. 도둑이야! 도둑이야! <laughs> 저희도 한 입만요. 지금 카메라에 대고 있는데 먹을래? 자. 보이나? <laughs> 그러면 이제 가까이 들이밀면서 물어봐야지.
너 바둑논이 알아?
맛있니?
그거 너야.
저 불이라서 얼마 못 먹어요. 왕.
다 먹었네. 몽하 유튜브 유입이에요. 아이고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생방송은 처음이시죠? 음. 생방송에 보이면은 이 생방송만의 묘미가 또 있어요. 뭐냐고? 몰라, 뭐 있겠지. <laughs> 묘미, 묘미가 뭐든 있겠지 뭐. 뭐 있지 않을까? 저도 생방 처음이에요. 어머. 에? <laughs>